몸 좋지? 개상캐들.
Audio Jungle.
꽃게야 꽃게. 게 잡고 미역 튀겨 먹고, 그러고 뭐야, 그러고 나 등에 화상약 바르고, 그리고 방에 지네 한 마리 더 있을 수도 있어서 지네 치워야 돼요.
이야 뒤태만 보면 UFC 선수인데 키읔 키읔 키읔.
자, 어쨌든 다시 보여줄게. 미역 비키니야 비키니. 몸 좋지? 몸 좋죠? 몸 좋지? <laughs> 나 오늘 게만 잡을 거거든? 그러니까 뭐 안 가지고 갈게. 사랑해. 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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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. 삶을 때 맞아? 지금 물 빠져요 지금. 어? 메갈로돈. 야, 메갈로돈 잡다가 내가 뒤져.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. 나무 구해와야 된다고 말씀도 좀. 아, 기피제 뿌리고 가자. 혹시 모르니까. 지금 시간대가 목이 많아질 시간. 미드 진짜 없는 거 같네. 새삼스럽게 미드 얘기는 또 왜 하시나 몰라. 정말 시끄럽. 야, 그럼 혼자 있는데 말이라도 해야지. 야, 씨, 마지막 날에 앞으로 누구 뭐 이런 거 하게 되면은 마지막 날에 게스트 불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너무 너무 외롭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할머니랑 같이 가던가. <laughs> 아니야, <laughs> 혼자 갈게. 너 할머니 고생시킬 일 있니? 할머니 콩밭이나 서리해야지. 할머니 콩밭 서리나 하러 가야지 또 뭐. 지금 물 빠지고 있어요. 물 저기서 더 빠질 건데 저쪽에도 게가 많이 있긴 할 텐데 게가 좀 짜실짜실하더라. 편안하네요. 이쁘죠? 각도 너무 이쁘죠? 짜잔. 지금 아직 물이 덜 빠져가지고 지금 물 빠지고 있는 거 맞지 얘들아? <laughs> 물 빠지고 있는 거 내가 맞는 걸로 아는데 보통 간조만조 시간 비슷비슷하지 않나요? 그쵸? 봐봐. 쓰레기 버리고 가는 사람도 또 있어. 이것도 눈에 보이는 건 이런 것도 주워가야지 또. 응? 나쁜 놈의 새끼들 쓰레기 버리고 가고. 개상캐들. 게 하나 더 게. 얘네는 조금 작은 거고요. 큰 개들이 저기 안쪽에 있거든. 큰 게 잡아드릴게요. 큰 게, 넌 내 게.
아, 얘 안 큰데? 야, 큰 게 어디 갔어? 응, 이리 와서, 너도 이리 와라, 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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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지. 너도 여기 숨었네? 짜잔, 여기 숨었네? 내가 너를 잡았단다. 여기 숨었구나. 여기 들어가. 어이, 어이. 큰게 잡았다. 큰 게 잡았다. 큰 게 잡았다. 응? 막 도망가, 막 도망가. 까꾸. 아, 애기밖에 없다. 애기는 두자. 애기는 안 먹지. 애기개들은 방생. 큰 개 잡기. 얘네들은 좀 큰 정도. 큰 게 있다. 잡았다. 큰 거 잡았다. 큰 거, 큰 거. 큰 거 잡았다. 큰 거 잡았다. 아, 얘 못 들 것 같은데, 얘. 잡았고. 얘들 그 밑으로 숨어. 여기 숨어. 잡았고. 제발 있어라. 응, 이쪽 없다. 응. 아가개들이 다다. 예. 아, 흙탕물이 되면 안 보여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없어. 근데 솔직히 지금 개가요. 먹을 만큼은 주었거든요. 보이시나요? 이 정도? 그래서 낙지 봅시다, 그럼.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요.
와, 진짜 근데 엄청 고요하죠. 숭어 튀어. 지금 저 잔결이 일어난 게 숭어가 튀어가지고 잔결이 일어난 거야. 미역 없는 쪽에 미역 밑에가 원래 많다 그랬는데 통말 안 했다가 뭐 넣었어. 게사료도 있고 크릴 남은 것도 놨는데 된장 없어서 못 뿌렸어. 아니야, 그래도 게 한 마리 잡았어. 나 저기서 장어도 잡았는걸? 장어도 잡았어. 생선 대가리 없죠. 아, 눈썹 손으로 지웠다. 아직 남았다. 아, 할머니 집에 콩 서리하고 싶은 거 진짜 열심히 참고 있어요 지금. 아, 콩 진짜 개서리하고 싶다. 와, 진짜 저 콩 진짜 할머니한테 콩 사고 싶다. <laughs> 할머니한테 진짜 돈 주고 콩 사고 싶다. 와. 아. 아니요, 무인도 아니에요. 요게는 그냥 이거 컨셉 자체는 좀, 이 시청자들이 만들어주신 컨셉이에요. 자급자족. 일주일 살기 콩소리 할까? 아, 근데 콩소리 하면 너네가 신고할 거잖아. 다 알거든? 콩소리 하면 너네가 다 신고할 거 다 알거든. 할머니한테 물어봐라. 할머니가 콩 익지도 않는데 다 따간다고 뭐라 할 것 같아. 저번에 은근슬쩍에 저 그거 뭐야, 나 저번에 술 취해가지고 그 뭐야 마늘 좀 똘 때 물어봤는데 할머니가 좀 콩 익도 안 하는데 다 따간다고 막. 아, 익는 거 뭐 노랗게 익어야 맛이지 맛도 없다고 막 이렇게. 좀 못 따가게 하신 건데 따갈까? <laughs> 아, 존나 많아. 존나 많아. 소리들 봐. 개소리 봐. 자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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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갈. 존나 많아. 20마리 넘어 이거. <laughs> 20마리 넘는다. 20마리 넘는다. 아.